밴쿠버 경찰관 세 명이 오십 명 이상 모임 파티를 해산시키러 출동한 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밴쿠버 경찰 측에 따르면 오십 명 이상 집합 금지 명령 기간에 백 명 이상 모이는 파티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해 파티를 해산시키던 순찰팀 중 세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며 코로나십구 유행이 끝나지 않았다. 부디 파티를 열더라도 가이드라인을 꼭 지켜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. 현재 경찰 측은 감염 경로가 무엇인지, 언제 어디서 일어난 파티였는지 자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으며, 확진 판정을 받은 경찰관들은 모두 자가격리 조치가 취해졌습니다. 비씨주 보건당국에 따르면 최근 있었던 한 파티에서 확진자 사십 명 이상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, 경찰관들도 이 파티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비씨주 보건당국은 방심하고 평소 만나지 않던 사람들까지 다 모이는 파티나 모임을 가져선 안 된다며 코로나십구는 전파력이 강해 순식간에 확진자가 늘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칠월은 젊은 세대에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였고, 감염 경로 역시 대부분 파티나 모임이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현재 비씨주에서는 천오백 명 이상이 자가격리 중입니다.